저 식 인수분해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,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는 0 이렇게 인수분해 돼요. 이때 ABC는 세변의 길이니까 세변 길이 더했을 때는 0이 될 수는 없어요. 그럼 여기가 0이라는 얘기죠? 이 부분의 식만 다시 한번 써볼게요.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가 0이다. 이 식을 어떻게 또 정리를 해볼 거냐면요. 양변에 2를 곱해볼게요. 2a제곱, 2b제곱 더하기 2c제곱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2bc 마이너스 2ca는 0이 됩니다. A제곱, B제곱, C제곱이 각각 두 개씩 있죠. 두 개씩. 여기 보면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2bc 마이너스 2ca 보이죠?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. 어떻게 할 거냐? 자, a제곱 두 개니까 하나 가지고 오고 b제곱도 두 개니까 하나 가지고 오고요. 마이너스 2ab 가지고 오면 a제곱 마이너스 2ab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묶이죠? 더하기 b제곱이 하나 남았죠? 그럼 b제곱 하나 가지고 오고 여기 c제곱 두 개 있잖아요. c제곱 또 하나 가지고 옵니다. 그럼 b제곱, c제곱 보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2bc 이용할 수 있겠죠? 더하기 c제곱 지금 두 개 중에 하나 남았어요. 하나 더 가지고 오고요. a제곱도 하나 남아있죠? 더하기 a제곱. c제곱, a제곱 보이죠? 마이너스 2ca 이렇게 묶어줄 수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3개, 3개, 3개씩 완전 제곱식이 나오죠? A-b의 제곱 더하기 b-c의 제곱 더하기 c-a제곱은 0입니다. 제곱, 제곱, 제곱의 합이 0이 되려면요. 다 각각이 0이 돼야 돼요. 따라서 a가 b랑 같고요. b랑 c랑 같고요. c는 a랑 같아요. 즉, a, b, c가 모두 다 같다는 거죠. A, B, C가 같은 거니까 정삼각형이 되겠습니다. 정삼각형.